CAM 부분인데 이제 복동 cam 구조에서 모서리 부항이고 cam die NC 가공하고 cam 펀치 경면사상 부분입니다. 그래서 cam 부분은 이 부분은 다 추가했습니다. Single cam, double cam. 근데 single cam 같은 경우에는 경면사상 부위는 추가 안 했고요. Single cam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다가 요 면적을 가지고 요 위에 면적을 가지고 NC 가공비를 추가했고, 그 다음에 펀치 부위는 요 밑에 면적을 가지고 경면사상 부위 추가했습니다. 경면사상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추가하냐면, 일단은 SOS 여기 T 커팅이 T underbar EST 커팅 파트가 1로 돼 있어야 되고, 그 다음에 face properties가 여기 T underbar sand face가 1로 돼 있으면 경면사상이 됩니다. 나머지 같은 경우에 제작 관련해 보면 더 알 수 있고요. Wrapping, NC가 추가되면 wrapping은 자동으로 들어가고, 코팅, 어택, 부식이죠. 그 다음에 NC 가공 같은 경우 어떻게 추가하냐면, 여기다가 on off를 해야 되니까 SOS name에 NC 펀치 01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 punch part underbar name DAT 여기 있는 거 추가하면 되고요. 추가했고, 그 다음에 이제 면적값은 이거 area punch를 요거 면적값 요거를 구해서 요거를 추가했습니다. Single cam 같은 경우도 single cam은 이제 여기다가 이 파트 여기다가 NC 가공비를 들어갔으니까 NC 가공비를 추가했고요. 그래서 여기다가 추가를 했죠. 추가하고 NC 펀치 부분을 추가하고 그 다음에 area punch 이렇게 추가했습니다. 이렇게 제작을 해서 사용법은 이제 여기서 만약에 사용을 할 때 오케이 하고 여기서 이제 오케이 하게 되면 게임이 나오는데, 여기서 만약에 안 쓰겠다 하면 제거를 하면 돼요. 안 쓰겠다고 하면 이렇게 그러고 오케이를 하면 됩니다. 그러면 사용 안 하는 거고, 쓰겠다 하면 오케이 하고 쓰는 거고요. 가공 계산해서 건든 다음에 해보겠습니다.